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혜성이 생일을 맞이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 혜성이 지혜와 총명한 머리를 주시고 항상 건강히 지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, 오늘 감기 걸려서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어서 속히 안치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항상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혜성이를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. 기도한 죄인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
고맙습니다.
아, 네.
자, 잘 먹겠습니다.
아멘.
아, 아이코, 그 뭐야.
오메.
<laughs> 이거 돈인 줄 알아? 예?
돈 알아?
아이고, 하나 먹어라. 자,
일어나 먹자.
촛불 한번 끄라. <laughs> 촛불 한번 꺼. 먹어라, 엄마. 기영이도. 하나 먹어라. 또 하나 다리 있을 것인데.
아이고, 뭐야, 아까.